네, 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저번 주에 했던 거 조금 한번 짚어볼까요? 따담 빠바밤 빠 레미레 도레 도시 도시라 시라 솔. 오브리카토를 넣는데 빰 안 되시는 분은 빰 빰 빰 빰 tonguing을 해서 소리를 꾹꾹꾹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부시고 레미레 도레도 할 때 도 잡으신 상태에서 레 키를 치라 그랬고 시에서는 시 잡으신 상태에서 시도시 하시라 그랬고 라 시라 쉽죠? 따담 빠바 이렇게 하라 그랬죠. 한번 거기만 해볼까요? 따, 둘, 셋, 넷. 그렇죠. 근데 tonguing을 해서 하시면 더 좋기는 한데 조금 힘드네요. tonguing을 하면서 할 수 있을까요? 해보겠습니다. 음이 더 붕, 궁, 궁, 궁 떨어지는 느낌이 더 훨씬 나죠. tonguing을 하니까. 그렇죠? 약간 슬로우로 불면 조금 간드러지는 느낌이고 tonguing을 하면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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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음악이 조금 더 움직이는 느낌이고 따, 자, 지나서 레, 따드라, 디라, 디라, 디라라, 솔미레, 시까지 연하게 슬로우로 나리라란 디다다라 디라랑까지 슬로우로 불어볼까요? 둘, 셋, 넷, one. 둘, 셋, 넷, one. 그렇죠. 그런데 시라 솔파는 짜잡밥밥 짜잡 시라 짜잡 매기고 솔파 스타카토 스타카토 미 반주에 그렇게 돼 있어요. 짜잡밥밥빠바밤. 그렇죠? 제 맘대로 부는 게 아니에요. 반주에 맞춰야 돼. 우리가 반주에다 부는 거니까 반주가 그만큼 중요해요. 여러분들 분석 능력이 생기셔야 돼. 그래서 배우시는 얘기야. 따다다라리라란 따라빠빠빠바밤 짜잡짜잡밤 되겠죠? 짜잡짜잡 라시 라시에 짜잡짜잡 매기시라 그랬고. 그렇죠? 따다라리라라 따라빠빠빰. 제가 한번 불어볼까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아, 다시 한번만 불어볼까요? 둘, 셋, 넷, one. 둘, 셋, 넷, one. 빠밤 짜잡짜잡짬. 자, 그 다음에 빠빠빠빠 짭짭짭 빠빠빠빠 솔라시레미 솔라 어떻게 돼 있네요? 그럼 자, 솔, 짜, 짜자짜자짜짠, 짜자자잔부터 불어볼까요? 짜잔, 짜잔, 짠, 짠, 짜자자잔. 어딘지 아시죠? 둘, 셋, 넷, one, two. 둘, 셋, 넷, one. 빠라라라, 빠밤, 빠빠밤, 빠빰. 둘, 셋, 넷, one. One, two, 따라, 빠빠빠, 바바, 따따따, 둘, 셋, 넷. 예, 빠빠빠빠빠빠빠 스타카토로 부셔야 되는 것 같아. 빠빠빠빠빠빠빠. 그죠? 다 스타카토예요. 짜자빠빠이 아니라 반주에 그렇게 돼 있어요. 반주에 짜자빠빠가 아니라 빠빠빠빠빠빠빠 돼 있죠. 자, L2로 이제 불어볼게요. 이렇게까지 되겠네요. 시라 솔파 미 솔 라 라시 라시 솔이 뒤에 또 걸어져 있는 거는 지금 코다를 건너뛰어라 이런 뜻이죠. 앞에 지금 그 바로 밑줄로 가면은 여기는 했으니까 코다 표시는 뭐예요? 여기 코다 표시 있는 데에서 그리고 동그라미에 십자가 그어져 있죠. 여기 표시에서 그 다음 동그라미에 십자가 그어져 있는 그 뒤에 부분으로 넘어가라. 이거를 우리가 이 기호를 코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코다.
외우셔야 돼. 이런 거를 아셔야지. 그냥 무조건 반주기만 놓고 부시니까 악보도 몰라, 박자도 못 맞춰, 세월은 계속 가, 안 는데 맨날 안 늘어. 연습을 안 하는데 늘 수가 있어요. 공부를 안 하면 안 늘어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보다 꼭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따라빠빠빠라람 짜잡짜잡 빠빠빠빠빠빠빠빠 솔라시레미 솔라솔. Pentatonic scale이라고 그랬어요. 솔라시레미 솔라시레미 솔라솔. 그죠? Pentatonic scale이죠. Pentatonic scale 해서 어디다 써? 이런 데 쓰는 거예요. 불면서도 몰라 이게 pentatonic scale인지. 맨날 pentatonic 뭐 이렇게 pentatonic 얘기하시는데 불면서도 모르는 거죠. 그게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빠빠빠빠빠빠빠빠. 근데 지금 빠빠빠빠빠빠빠빠 스타카토로 맨 마지막에 빠빠빠빠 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빠, 빰, 뒤에 빰, 빰, 솔, 솔 돼 있는데 솔 위에 개구리 눈알 같은 표시. 우리 말로는 느림표. 그렇죠? 영어로는 기호를 페르마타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박자를 느림표, 길게 느려라. 원래 두 박자로 돼 있으니까 빠빠빠빠빠빠빠빠 완 빰 끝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엔딩 분위기가 안 나니까 빠빠빠빠빠빠빠빠 꽝 딱 끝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는 보통 지휘자에 맞추거나 밴드들은 서로가 보고선 맞추는 타이밍을 딱 이렇게 정하거나 그러죠. 자, 따라빠빠빰 빰빰 짜잡 짜잡 불어볼까요? 1, 2, 3, 4, 1, 2 짜잡 짜잡 빠빠빠. 자, 그렇게 이렇게 이제 엔딩이 되겠죠. 자, 맨 밑에 있는 거는 솔, 미, 레, 시, 비 플랫, 레, 솔, 미, 솔. 그죠? 이거 시에다가 B 플랫이 들어갔네요. 시에, 시 음에 솔, 미, 레, 시 다음에 B 플랫 음이. 원래 G major에서는 B 플랫 음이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가요. 그죠? B 플랫 음은 뭐야, 이거? 솔, 솔, 라, 시 세 번째 음이에요. 솔에 대해서. 그죠? G키니까 세 번째 음을 반음 내린다. Blue note. 그렇죠? 블루스 스케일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스케일을 지금 pentatonic에다가 블루스 스케일을 섞어놨다 이러는 거예요. 빠빠빠빠빠빠빠빠 쾅 할 때 요 스케일을 불어보자 이런 거죠. 자, 한번 그럼 따라빠빠빰부터 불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one, two. 그렇죠? 미안해요. 하나, 둘, 셋, 넷, one, two.
그렇죠, 그렇죠. 자, 요 스케일을 많이 해놓으시면 좋아. 그래서 스케일을 이렇게 저렇게 많이 해놓으셔야 돼. 근데 제일 쉬운 게 이거죠. 그냥 내려오는 거. 그리고 또 솔음을, 이거는 지금 8분음표로 그려놨지만 8분음표로 부세요가 아닌 거예요. 그냥 스케일을 그려놓으려고 그려놓은 거니까 제 생각에는 빠빠빠빠빠빠빠빠 쾅 할 때 솔을 좀 길게 불다가 솔, 미, 레, 시, 레, 레, 리, 리를 부시는 게 좋아. 어? 자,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이렇게 되시겠죠. 이렇게 되겠죠. 테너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따라빠빠빠 빠빠 따라따라 빠빠빠빠빠빠 완. 지금 조금 급한 감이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음악적인 거라 들으면서 어떤 빠르기로 어떤 템포에서 내려오는 게 좋은지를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요. 많이 연습하시면서. 그래서 반주를 잘 들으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커서 보면 이런 거 절대 안 나와요. 커서 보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시라고, 같이 공부를 하시라고. 공부를 하셔야지. 시간이 1년, 2년 여러분들 금방 가시죠? 같이 공부를 하셔야 돼, 이렇게. 말만 많아져. 그거 푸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 그 사람? 악보도 못 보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박자 못 따지고 음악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죠? 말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배운 사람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겨요. 그리고 이렇게 곡 분석까지 하는 데는 저희뿐이 없어요. 곡이 이런 스타일이야 이렇게 되고 코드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약간 디테일하게 공부할 수 있게 하는 데는 저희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꼭 같이 공부하시고 엔딩도 만들어 보시고 음악 스타일도 음악 뭐 고고나 디스코나 슬로우 락이나 트로트나 뭐 스윙이나 보사노바나 모든 장르를 같이 함께 하셔서 그 장르마다 색다른 느낌을 딱 하시면서 그래야지 공부가 되죠, 여러분들. 그렇죠? 락앤롤 같은 것도 좀 하고 막 그럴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연습 잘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